욥기의 구성은 욥이 당한 고난 앞에 세 친구들이 차례대로 욥에 대한 권면을 한 이후에 그다음에 욥이 반론을 하고 다시 친구들이 돌아가면서 권면을 하고 욥이 반론을 하는 그런 형태로 진행이 됩니다. 오늘 이제 본문은 이제 친구들이 세 번째 권면이 시작되는 때예요. 앞에 한번 다 하고 욥이 반론을 하고 아니다, 나는 죄가 없다. 두 번째도 마찬가지죠. 친구들은 네가 죄가 있으니까 이런 일을 당하지 않느냐. 두 번째도 나는 죄가 없다. 이제 세 번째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권면들도 마찬가지예요. 모두가 인과율에 근거한 친구들의 권면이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그 강도가 점점 세져요. 앞에 욥이 회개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으니까 이제는 긍휼이 무엇으로 바뀝니까? 분노로 바뀌는 거예요. 빨리 돌아오라고 하는데 왜 돌아오지 않느냐? 다시 친구들의 아주 날카로운 권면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많이 읽었지만 우리 엘리바스라고 하는 사람의 말의 주제가 되는 구절은 21절이에요. 21절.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이 말 어떻게 보십니까? 맞는 말처럼 보이죠? 하나님과 화목하면 하나님에게서 뭐가 와요? 우리에게 평안이 오고, 그럼 그 평안 결과 우리에게 복이 임하는 것입니다. 이건 맞는 말처럼 보이지만 틀린 말이에요. 왜 틀린 말입니까? 하나님과 화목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것은 복을 받는 방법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것 그 자체가 복이에요. 우리가 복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반대로 하나님께 가까이 갔는데 복이 아니라 고난이 왔다면 어떻게 하실 것입니까? 하나님께 가까이 갔는데 복이 아니라 고난이 왔다면 그 고난도 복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 자체가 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상황이 우리를 바꾼다고 생각해요. 고난 가운데 가면 고난이 우리를 연단시켜서 나를 바꾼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고난이 우리를 바꾼다라고 하면 우리는 죽을 때까지 고난 당하다가 죽는 것이 제일 큰 복이겠죠. 그렇지 않습니다. 상황이 우리를 바꾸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 가운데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갔다면 그 고난이 복이 되는 것이고, 축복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간다면 그 축복이 복이 되는 것입니다. 상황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는가 가지 않는가, 그게 중요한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붙잡는 사람이 있고요. 축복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붙잡는 사람이 있습니다. 반대로 고난이 오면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이 있고 축복이 오면 똑같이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이 있는 것이죠. 나는 언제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갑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가장 가까웠을 때가 언제입니까? 고난의 때였습니까? 그럼 그 고난의 때가 축복이에요. 그 고난도 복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큰 은혜를 받았을 때, 하나님 나에게 평강과 큰 물질과 많은 것을 주셨을 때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가셨습니까? 그러면 그 하나님의 만들어주신 은혜의 상황이 나에게 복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늘 가까이 가려고 애쓰십시오. 언제든지 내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든지 그렇지 못하든지, 재물이 넘칠 때나 그렇지 못할 때나, 가난할 때나 부자일 때나, 내가 건강할 때나 내가 약할 때나, 그때와 상관없이 항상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려고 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은혜예요. 우리 성도들을 보면, 아, 저 사람은 물질의 축복을 받지 않았다면 얼마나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사용되었을까, 이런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아, 저 사람은 만약에 건강했더라면 얼마나 하나님 앞에 큰 쓰임을 받았을까, 이런 사람도 있지만, 건강하지 못했다면 하나님께 얼마나 크게 쓰임 받았을까, 이런 사람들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포도나무 가지의 사명은 포도나무에게 붙어 있는 거예요. 붙어 있는 거. 언제나 붙어 있으면 항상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포도나무 가지가 포도나무 본체에서 떨어져서 내가 혼자 열매를 맺어보겠다, 불가능한 거죠. 그래서 항상 우리가 무슨 일을 당할 때에도 가장 먼저 점검해야 할 것은 내가 오늘 하나님 앞에 붙어 있는가, 내가 오늘 하나님 앞에 접속되어 있는가. 우리 전기 기구를 쓰다가도 갑자기 전열 등이 나가면 가장 먼저 확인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코드가 뽑혔나? 그거잖아요. 접속이잖아요. 접속. 항상 접속을 확인하시는 것, 그것이 복이에요. 오늘 하루 나는 어떻습니까? 얼마나 하나님 앞에 붙어 있습니까? 얼마나 하나님 앞에 접속되어 있습니까? 이것을 점검하시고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상황에서도 주 앞에 나아가는 것이 나의 복이라고 하는 것을 잊지 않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믿음의 신실한 주의 백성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고난당하는 자들이 이 고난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더 깊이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나에게 주신 은혜가 있습니다. 이 은혜를 기억하게 하시면서 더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사나 죽으나 하나님 앞에서 살고 하나님 앞에서 죽는 그런 귀한 믿음 허락하여 달라고 하시면서 기도하신 이후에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